보여?
응. 겁나 좋아. 십오 링깃. 보이지? 염탐하기 딱 좋지.
진짜 웃겨. 있어.
만원경 수준이야. 저희는 극락사에서 어, 땀을 너무 흘려가지고 케이크, 케이크로 유명한 음료수 먹으러 왔어요. 뭐, 무슨 말이지? 더위에 더위 먹었나? 먹을 게 있다며?
원래 여기 의자가 있었는데 의자가 없어졌어.
어. 어떡하냐? 또 커피가 또 따로 올랐어?
그리고 가격이 올랐어, 오빠. 응. 오십칠이야.
이 일 전 아니었어?
응. 이 일 전에 올린 건데 사십이짜리는 전혀 없고 다 사십칠.
저희는 여기서 헤이즐넛 모카 케이크를 골랐습니다.
여기 치즈케이크 엄청 맛있을 것 같아.
응.
왜냐면 보니까 필라델피아야.
맞지? 치? 어?
다 재료가.
그래?
그래서 막 다 필라델피아 이미 포장했어.
그럼 다시 골라? 아니, 다시 골라도 되지. 와, 여기 벽화도 있어.
마고르 스퀘어?
어.
저기.
어, 여기가 무슨 길거, 길 이름인가 보다.
어.
마고르 스퀘어. 어.
저기 안에 베이커리 있고 브레드
여기 좀 핫한 데인가 봐. 커피집 좀 괜찮은 데 있으면 가려고 했는데 여기 좀 파랗게 되게 이쁘게 돼 있는 케이크, 저기 커피집을 찾았습니다. 이름이 밀카와. 이런 외관치고 상당히 저렴해요, 커피가. 커피가 지금 아메리카노가 팔, 구거든요. 굉장히 저렴한 거거든요. 여기 막 그 카페에 넣는 시럽이랑 가루 그런 것도 진열해 놓고 파네요. 신기하네. <laughs> 여기 아메리카노 저렴한 만큼 빙수도 좀 작은 컵 사이즈이긴 한데 십오 링깃이거든요. 오, 좋아요. 여기 에어컨 나오고 가성비 면에서 되게 좋은 것 같은데?
근데 물을 줬다고. 사실 물까지 주면 진짜 남는 거 없는 장사일 텐데 여기서.
네.
해외에서 물 주면 너무 감격스럽지 않아? 성공적?
부드러워. 어, 부드러워. 별로 안 써.
어.
아, 응.
위로 엄청 올려주시네.
지금 오래 걸릴 수밖에 없는 게 이 얼음 자체도 망고고, 그렇지?
응. 어, 어.
망고 아이스크림, 망고.
맞아.
이것도 망고.
다 망고야, 그냥.
어, 이것도 저기 있는 망고 시럽인 거야.
어. 좋아, 좋아. 근데 이게 십오 링깃밖에 안 해.
응.
사천 원?
오, 씨, 엄청 고급이다.
너무 귀엽다. 아니, 사장님이 엄청, 어, 엄청 친절하셔.
신경 쓰네.
엄청 친절하시고 열정 가득해 보이시고.
거의 말레이시아 와- 지금 온 것 중에 그걸로는 가장 최고인 것 같아.
어. 한국으로 모시고 가고 싶을 정도야. 그린하우스 여기다. Prawn Mee 코너. 여기.
저희는 이렇게 새우국수를 포장했고, 아, 뭐 이름이 뭐였지? 하여간 그 팬케이크 같은 거, 바나나 팬케이크 그걸 찾아서 가고 있어요 지금.
저거다. 근데 안 열었는데?
갔나 일단?
안 열었어.
어, 오늘 또 안 열어?
이게 이제 우리가 사온 새우 누들? 미고랭 라면.
나시고랭. 아, 미고랭.
음, 미고랭 라면을 한번 해봤습니다.
응. 거의 새우를 그냥 진짜 완전 갈아서 때려 박았어. 그 새우깡 물에다가 끓는 물에 새우깡 녹여서 먹으면 이 맛 날 것 같아.
음.
그치?
건새우. 건새우 맛이 너무 강하게 나가지고 새우의 약간 비린 맛을 조금 싫어하는 사람들 이게 약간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
응, 약간, 응, 응.
근데 막 엄청 부담스러울 정도로 힘들지는 않. 아니야, 말레이시아 첫 여행 기념이야.
아, 그러네.
응.
첫 여행은 맞네.
그렇게 안 뛰어.
어? 이렇게 뛰어?
그렇게 안 뛰어.
아니, 이렇게 뛰어. 진짜로. 뒤에서 보면. 오운완. 오늘도 운동 완료하러 헬스장에 왔습니다. 근데 오늘은 여태까지 중에 말레이시아 날씨가 가장 안 좋은 날인 것 같아요. 아침부터 비 온 적은 없었는데. 이제 페낭도 어느 정도 적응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날씨가 또 갑자기 좋아졌어요. 점심을 먹으러 가봅니다. 어제 그 마트 근처에서 태국 음식 파는 곳으로 가봅니다.
어, 로컬 완전 로컬 푸드의 느낌이라서 금액대도 싸가지고.
응, 맞아. 여기서 걸어서 오 분 정도면 갈 수 있어요.
응.
어, 어제 봤던 이제 가판대가 여긴데 거의 다 비슷한 거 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타이 푸드.
뭐 먹어볼까?
애들은 가격이 다 여기 대부분 십이 안 넘어요. 그래서 아무리 비싸도 삼천 원이라는 거 엄청 저렴한 거죠. 카카오 때문에 따로 나오네. 여태까지는 항상 같이 나온 것만 봤던 것 같은데. 간장향이 좀 세. 여긴 간장향을 좀 세게 하는 스타일이야.
음, 매운맛이 진짜 세다. 후추향도.
어, 우리 팟타이인 줄 알고 시켰는데 당면이 엄청 들어가 있어.
약간 팟타이 느낌이지 않을까 했는데 면이 엄청 얇아요. 근데 되게 꼬들꼬들한 얇은 실당면이야.
다행이다. 그래도. 나 꼬들해?
맛있어. 여기 와서 매일 밥 먹어도 되겠는데?
음, 맛있다.
맛있지? 이거는 호불호가 아예 없을 맛이야.
맛있다. 이제 밥 다 먹고 몰에 왔어요. 여기가 막 한 네 개인가 세 개 몰이 막 붙어 있는 건데,
엄청 커.
어, 엄청 커. 저렴한 운동화가 좀 있어야 될 텐데. 저희는 약간 슈마커 같은 매장에 와서 칠십 퍼센트 할인하는 데가 있었어요. 여기 보면은 칠십 퍼센트 하니까 사십오 링깃. 저희 약간 맨발에도 신기 좀 편한 요거를 진짜 열심히 사이즈를 <laughs> 찾아가지고 관리가 잘 안 돼 있어서 우리는 조지타운 페낭 도심 오면은 꼭 가는 벽화, 벽화 구경하러 가고 있어. 대표 관광지 오니까 특이한 게 많네.
어.
여기다. 요 길거리.
이거, 이거네.
응, 여기 길거리를 어, 벽화 스트리트라고 한대.
아, 이거 타고 돌아다니면서 구경하는 거구나.
오, 진짜 그냥 거의 중국이네. 저게 유명한 벽화인가 봐. 저 벽화가.
여기 브이로그 사진 봤는데?
그러니까 여기 왔으면 꼭 남기는 이제 랜드마크 사진 같은 거지.
여기 터키식 그거야.
그러니까
디저트 파는 곳이야. 바클라바. 아.
저 전주 한옥거리,
어, 그냥 인사동 그런 거리?
어, 경리단길 그런 느낌인데? 버스킹도 해.
얼마야?
재밌네. 구경하는 맛이 있긴 하네. 그래도.
어, 그냥 보는 재미가 있다.
어.
어, 여기도 있다.
음, 어, 그러네. 여기도 이쁘네. 거의 다 왔어. 여기야.
그 중국식 그것처럼 생겼네.
저 건물이야. 어. 아마 중국 간식일걸? 여기 안주. 으쌰. 우린 요걸 사러 왔습니다.
응.
그, 팥 들어가고, 팥앙금, 밤, 밤앙금 이런.
앙금.
음.
한것도 있어. 여기.
음, 삼 링깃. 저런 건 약간 빵 같은 식감이 난다. 거의 삼 링깃이네?
뭐 먹어봐야 되나?
내가 계란 노른자에다가 지금 약간 팥앙금? 그런 것들이.
응, 응. 확실히 옹골차게 들어있어서 약간 식사 대용의 느낌이야.
음.
디저트보다.
뜨끈해. 맛은 있어. 이거 완전 식사 대용이야. 근데 이건 무슨 맛으로 해야 되지? 먹어본 적은
호빵 냄새인데? 냄새가?
호빵 냄새야?
응, 맡아봐. 어, 페스트리 안에 들어간 호빵. 호빵이랑 맛이 똑같아.
어.
신기하네.
맛있어.
호빵의 최고급 버전. 맞지?
<laughs> 맞아. 호빵의 최고급 버전.
우리는 호빵 진짜 그냥
맛있어서 추가 주문을 해버렸어요. 얘가 이제 코코넛. 어, 얘가 아까 처음에 먹었던 애 너무 맛있어서 하나 더 주문을 했고, 얘는 확실한 디저트야. 맛있어. 이거 다 맛있다.
맛있네.
응, 여기 인정.
이봐. 이봐. 위에 막 엄청 앉아있어.
우와.
엄청 많아.
뭔가 진짜 정교하네.
그러니까.
여기가 아까 이제 낮에 왔던 곳인데 이번에 이제 또 다른 음식점에서 밥을 먹어보려고 왔어요.
응. 여긴 약간 튀김 전문 같아.
응.
어, 되게 탕수육 같은 거 있다.
어.
저거 치킨 하나랑 저런 돼지고기 하나 저런
어. 그래. 여기서도 또 이번엔 볶음밥이랑 저 치킨 커리? 엄청 푸짐한 한상 차림이 됐어. 이게 첫 번째 이제 식당에서 주문한 건데 얘가 돼지고기인 것 같고 얘가 치킨인 것 같네요. 그리고 밥을 같이 주는데 저희가 밥을 안 주는 줄 알고 볶음밥을 더 추가로 주문을 했거든요. 그래서 밥이 엄청 많아졌어요. 요거는 이제 치킨 카레.
왜?
치킨. 음.
응. 맛있다.
음.
술안주인데?
돼지고기.
음.
음.
간장 탕수육 맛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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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볶음밥.
건새우가 들어간 볶음밥의 맛?
음.
먹질할 때 기침 엄청나는 향을 가진 커리야.
음. 음. 나 할 수밖에 없어. 후추가 엄청 들어가긴 해.
그치?
음.
모든 밥 다 성공적입니다. 좋아.
근데 음식이 말레 음식, 말레이시아 음식이 아니라는 거.
응. 응.
그게 단점이지. 태국과 중국의 조합이라는 거.
<laughs>
음, 이거 달아줘?
싫어, 다는 거.
이거 뭐 우리 산 코코넛, 코코넛 식빵.
이게 뭐야? 이거 썩은 거 아니야?
중간중간에 구멍이 나 있어.
어.
여기다 코코넛을 발라놓은 것 같은데 구멍이 있어.
응.
건포도가 뭔가 이렇게 앉아있다가 딱 이렇게 앉아있다가 딱 맞지? 건포도 이렇게 건포도 빵 딱 이렇게 구멍 나거든?
어.
건포도 구멍? 건포도 바닥에 있다가 빠진 구멍? 건포도 의자 구멍에 씨, 좀 기분 나쁘게 만들어놨어. 근데 맛있어.
아, 너무 웃겨. 맛있다. 빵 자체가 코코넛 아니었, 아닌 부분도 맛있어.
음, 맞아. 빵 자체가 쫀득하면서 코코넛 향이 자- 잘 들어가 있어.
응, 응.